여러분들 지금 쿠팡 지금 난리 났죠? 개인정보 유출돼가지고 지금 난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뭐 쿠팡뿐만 아니라 이제 지마켓, 진짜 우리가 이런 설마 대기업들까지도 이렇게 흔들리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철석같이 믿었던 곳들이 진짜 연일 보안 이슈로 터지고 있습니다. 이 고객 정보가 털렸네, 결제 내역이 불안하네 막 이하면서 뉴스도 다들 지금 보고 계시죠. 이걸 보면서 와, 이제 플랫폼들 머리 아프겠다 하면서 남일 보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죄송하지만 대표님, 지금 우리 현재 벼랑 끝에 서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객들 불안해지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뭡니까? 바로 탈출입니다. 탈출. 찝찝해서 못 쓰겠다. 어, 믿을 만한 공식 홈페이지나 안전한 곳 찾아서 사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신뢰가 깨진 플랫폼에서 남아서 내 물건 좀 사달라고 빌고 계속 그렇게 계실 겁니까? 이런 어떻게 보면 이 난세 속에서 남들 다 죽는다고 할 때 위기를 기회로 혼자 매출 복식하는 방법, 이렇게 큰 자본의 흐름과 팩트로 제가 한번 증명해서 오늘 영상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이 데이터 흐름과 생존 전략에 대해서 오늘 제가 피피티로 한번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냉정하게 우리가 현실을 좀 봐야 돼요. 이게 플랫폼의 보안이 어떻게 보면 흔들릴 때 여러분들 삼성, 뭐 애플, 나이키 이런 브랜드 타격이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고객이 플랫폼은 사실 못 믿어도요, 브랜드는 믿으니까요. 그러니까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이 이제 구매 대행으로 시작을 했던, 그리고 위탁 판매를 하던 우리 같은 셀러들 같은 경우는 내 브랜드도 없고 내 고객 데이터도 없죠. 극하니까 어떻게 돼요? 고객은 오로지 사실 쿠팡이나 지마켓 이런 플랫폼만 믿고 사는 건데 플랫폼이 흔들리면 우리는 그냥 어쨌든 그냥 손절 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은 이 흐름을 이미 이 년 전에 간파한 곳이 있어요. 그리고 그 엄청난 돈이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구글이 카페이십사에 이백육십억을 투자했어요. 이백육십억. 구글은 이때부터 알았던 겁니다. 앞으로 플랫폼 가두리 양식이 아니라 유튜브와 구글 검색을 통해서 자유롭게 사고 파는 이런 자사몰 시대가 온다. 이거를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어떻게 됐습니까? 구글이 깔아놓은 판이 이제서야 제대로 작동을 하기 시작한 거죠. 남들이 위기라고 할 때 이미 이런 구글의 엄청난 자본들이 자사몰 쪽으로 판을 옮겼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카더라고요. 어, whyhano님, 앞으로 이게 검색이 아니라 에이아이 추천 시대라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진짜 이게 왜 에이아이 추심이 진짜 근데 뭔 줄 아세요? 구글은 왜 카페이십사에 이백육십억이라는 돈을 또 투자를 했을까요? 에이아이가 여러분들의 상품을 고객에게 추천해 주려 하면 어 먼저 이게 무슨 물건인지 에이아이가 어쨌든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에이아이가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필요한 게 에스이오, 이 검색 엔진 최적화잖아요. 네이버, 쿠팡, 플랫 맞춘 그 에스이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에이아이, 야, 이거 빨간색 니트니까 가격은 삼만 원이야 라고 이름표를 붙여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카페 이십사 이 쇼핑몰 데이터에 이 이름표를 잘 붙여놔야 에이아이가 추천을 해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에스이오는 이 에이아이를 추천받기 위한 어떻게 보면 입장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장권 아시겠죠? 어, 이 뉴스 보세요. 지금 이 뉴스 보시면 아주 진짜 어, 최신 뉴스거든요. 어, 이틀 전에 최신 뉴스인데 카페 이십사 검색 엔진 최적화 덕에 검색 노출이 백십이 퍼센트 이렇게 폭등을 했답니다. 적용 사십육 만에 노출이 어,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클릭률도 뭐예요? 칠 점 일 퍼센트나 상승이 됐다고 합니다. 바로 이게 공짜 트래픽이잖아요. 플랫폼은 보안 털려서 어떻게 보면 고객이 빠져나가는데 내 자사몰은 공짜 손님들이 두 배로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어찌 보면 이 년 전에 구글이 알고 그린 큰 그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돈 번 사장님들 볼까요? 이게 보시면은 첫 번째가 키토브샵이라고 해서 여기는 패션인데 여기도 노출도 늘고 방문자 수도 백 배가 터졌습니다. 완료도 백오십이 퍼센트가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기전상공이라고 해서 공구 파는 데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공구 파는 곳도 검색이 최적화가 되니까 매출이 이백팔십칠 퍼센트가 뛰었어요. 정말 세 배가 뛰었습니다. 그리고 라플라, 여기는 여성복인데 여기는 재구매율이 오백칠십삼 퍼센트 폭등을 하고, 네 번째 여기 엄마네 한우, 여기는 신규 회원이 백이십사 퍼센트가 급증을 한 거죠. 이게 보이시죠? 진짜 패션, 뭐 공구, 식품 이런 거를 가리지가 않습니다. 진짜 완전히 다르죠. 그러면 왜사노 알겠다. 흐름도 알겠고 기술도 좋은 건 알겠는데 아 나는 뭐 컴맹이라서 운영이 어렵다 이카잖아요. 운영도 정말 쉽습니다. 노출은 방금 말한 대로 자동이고요. 마케팅이나 디자인은 상품 등록 모두 이 카페 이십사 프로한테 시키면 돼요. 제가 직접 화면으로 지금 준비를 해놨거든요. 얼마나 간단 진행이 되는지 직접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로그인을 해주시고 카페 이십사 프로를 클릭합니다. 첫 상품 등록 시작하기에서 상품명과 판매가를 입력을 해줍니다. 첫 상품 등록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대표 이미지 한 장과 상세 이미지 세 장을 추가해줍니다. 진열 쇼핑몰을 선택하고 상품 상세 설명을 입력합니다. 가이드 문구 적용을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테마 선택은 원하시는 상세 페이지와 어울리는 스타일로 선택해주시고 등록 요청을 클릭합니다. 요청 내역을 보면 이렇게 대표 이미지와 상품명이 나와 있고 상태는 처리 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작 완료로 변경된 후에 관리에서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제작된 상세 페이지를 확인합니다. 디자인과 문구가 상품과 잘 맞는지를 확인을 하고 수정이 필요할 때는 문구 수정하기를 통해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정이 끝나면 수정사항을 적용합니다. 적용이 완료된 후에는 진열 요청을 클릭하고 진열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원산지를 입력을 해주시고 제조사를 선택합니다. 진열 정보 입력이 끝나면 진열 요청하기를 통해 상품 진열까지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상품명과 판매가만 입력하면 간단하게 상세 페이지 제작 및 등록까지 카페 이십사 프로에서 알아서 다 처리해줍니다. 작업 현황에 가보시면 상품 등록 완료에 일이 떠 있고, 그리고 작업 현황 대기에 보시면 카페 이십사 프로에서 우리 자사몰에 필요한 마케팅이나 진열 등 노출이나 판매에 유리할 수 있도록 알아서 설정을 해주고 진열을 해주기 때문에 따로 손대지 않아도 노출도나 마케팅에서 유리한 자사몰로 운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프로모션 제안에서는 자사몰 내에서 프로모션을 통해 매출 상승을 할 수 있게 맞춤형 프로모션을 추천해줍니다. 프로모션 목표, 기대 효과, 대상 고객 등을 정리하여 프로모션 컨셉까지 잡아주고 일반 플랫폼에서는 하기 힘든 프로모션들도 손쉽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업무 요청을 할 수 있는데요. 마켓 상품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타 마켓에 등록된 상품들도 가져오셔서 진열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마켓 계정 상품 가져오기, 상품 코드를 입력하고 진열할 쇼핑몰을 선택한 후 요청하기를 클릭합니다. 클릭 몇 번으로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을 자사몰로 편리하게 상품 등록을 하였습니다. 리포트를 보시면 카페 이십사 프로를 통해 절약한 시간과 혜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처리한 업무, 운영 지원, 고객관리, 판매 촉진 등의 처리 업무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종합평가와 권장사항까지 어드바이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보셨죠? 진짜 진짜 쉽지 않습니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카페 이십사 프로를 통해서 정말 시간 절약은 엄청나게 할 수 있고요. 많은 혜택도 지금 현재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검색, 노출, 뭐 세팅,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는 카페 이십사 프로가 알아서 다 해놨습니다. 어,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손댈 게 없어요. 진짜 우리가 정말 이런 위기에서 이 플랫폼, 이 쿠팡, 이런 보안 쇼크 계속 될 거고, 이게 한 번뿐이겠습니까? 계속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계속 될 거예요. 이런 내 땅이 없는 그런 셀러는 사실 정말 더 위험해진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들이 구글은 이미 이 년 전에 이 자사몰의 가능성을 보고 베팅을 했어요. 예, 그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기술이 돈을 벌어다 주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게 내가 일일이 어떻게 보면 전달 돌리지 말고 정말 카페 이십사 프로를 통해서 알아서 전단지 두 배, 세 배 뿌리게 만드는 그런 구조를 여러분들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어떠셨나 모르겠네요. 정말 이 쿠팡의 그런 개인정보 유출 같은 경우는 아마 계속해서 예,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숙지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비니, 비즈니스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 시작이 반입니다.
왜사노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전체 공개하기 어려웠던 멤버십 전용 라이브 무제한으로 시청이 가능하시고 왜사노 카페 등업으로 회원들만 아는 특급 정보까지, 그리고 멤버십 전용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오십만 원 상당의 제휴 코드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피자 멤버십 이상이면 구매대행, 에이아이 쇼핑몰 특강, 매주 업데이트로 최신 정보만을 받아가실 수 있고 하루 만에 월 백만 원 만드는 비밀 전자책 두 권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쇼핑몰 전문 마케팅 대행사가 일 대일 무료 상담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정기 오프라인 모임에서 성공하는 사람들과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백 개 이상의 멤버십 전용 영상이 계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습니다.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은 일 대일 다이렉트 채팅방을 제공해드리고 일 대일 오프라인 미팅까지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진짜 돈 되는 정보, 진짜 성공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입 버튼을 눌러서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주세요.